안녕하세요. 가객 황숙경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남창가곡 반우반계 편락이라는 노래 다 진도를 나갔습니다. 오늘은 편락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노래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억을 더듬으시면서 남창가곡 반우반계 편락 함께 불러보시도록 할게요. 나무도 시작. 나무도 바위 돌도 없는 오이 마이고 호조낀 가토를 안과 다이천 바다 한가운데이 일천석 실은 바요 노도 잃고 탓도 끊고 용종도 걷고 지도 빠지고 바람 불어 물결치고 안가에 두이 섞여 찾아진 아로이 갈 길은 천리 멀리 남고 사면이 건너 어둑 저무 천지 정마 같이 놀던 든더이 수저응 반단 도사공의 안과 임여인 아니사 얻다 가가 허리요. 네, 여기까지가 편락 전체를 불러본 건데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는가 모르겠습니다. 편락이란 노래는 남창가곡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많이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고 템포도 빠르기 때문에 뭐 요즘 음악에 비하면은 편락이란 노래가 그렇게 템포가 빠른 것도 아니지만 가곡 전체로 봤을 때는 아주 빠른 노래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따라 부르기도 훨씬 수월한 그런 노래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보시면서 이번 기회에 편락을 좀 잘 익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남창가곡을 했으니까 또 여창가곡도 한 수 배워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엔 여창가곡 준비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곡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남창가곡이 26곡이고 여창가곡은 15곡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11곡이나 여창가곡의 숫자가 적잖아요. 그 숫자가 적은 노래들은 대부분 템포가 빠르고 위로 많이 솟구치는 그런 노래들이 여창가곡에서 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11곡이 대부분 그런 노래인데 이 편락이라는 노래도 여창가곡에는 없어요. 그래서 원래 가곡은 한 바탕으로 해서 노래 전체를 부르는 것이 연주 형태로 원래 원형인데 여창가곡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남녀가 교대로, 교대창이라고 할 수 있죠. 교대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원래 정석이에요. 그렇지만 노래가 부족하니까, 여창가곡의 숫자가 부족하니까 남녀 교대로 할 때는 초수대엽이라는 노래가 첫 곡이고 그 다음에 이수대엽부터 중거, 평거, 두거, 삼수 이렇게 가는데 그 사이에 여창가곡이 없는 노래들이 있어요. 그래서 남창가곡에 있는 초수대엽이 여창가곡에 없기 때문에 남자가 맨 처음 부르는 초수대엽을 부르고 나면 여자는 초수대엽이 없으니까 빼고 이수대엽으로 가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남자는 또 이수대엽을 부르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빠른 노래까지 가게 되는데 여창가곡에는 편락이 없고 편수대엽만 있거든요. 편수대엽은 남창가곡에 당연히 있죠. 그래서 편수대엽끼리 같이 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없는 노래가 있으니까 남자는 편수대엽을 부르지 않고 여자랑 같이 할 때는 대부분 의례적으로 편락을 부르고 여자가 그다음 편수대엽을 부른답니다. 같은 편수대엽을 부르지 않고 여창가곡이 없는 편락을 부르고 여자는 편수대엽. 그러니까 조금 더 다양하게 노래를 감상할 수 있는 거죠. 네, 같은 노래 부르지 않으니까. 물론 같은 노래라도 남자와 여자의 노래는 또 좀 달라요. 그래서 남창가곡이 이렇게 편락을 부르고 나면은 남창이, 여창은 편수대엽을 부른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여창가곡 편수대엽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편수대엽이 에서 편락이 나왔다라는 그러니까 같은 장단이에요. 그런데 편락의 재밌는 점은 앞부분이 반주를 할 때 앞부분 대여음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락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락은 16박 한 장단이거든요. 우리가 우락, 얼락 배웠잖아요. 그거 할 때는 16박 한 장단으로 배웠고 지금 편락은 10박 한 장단으로 가고 있는데 반주에서의 앞부분은 16박으로 가고 노래에 들어가면서부터 10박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같은 편의 계열의 노래지만 뒤에 편락은 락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혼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편과 락이 섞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편수대엽하고는 그래서 조금 다르죠. 템포는 편수대엽과 같은 70 정도의 1초보다 조금 더 빠른 템포로 노래를 간다라는 거, 템포는 똑같습니다. 자, 그럼 여창가곡 편수대엽을 배워볼 텐데 여창가곡 편수대엽은 여러 개가 있지만 우리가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는 모라는 화중왕이요 라는 시를 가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가곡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편수대엽의 노랫말은 꽃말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편수대엽의 노랫말이거든요. 모란은 화중왕이요. 모란 다 아시죠? 근데 사실은 요즘에 모란꽃을 아무 데서나 볼 수가 없어요. 일부러 보러 가지 않는 한은 뭐 이 그 도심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꽃이 모란꽃인데, 모란은 꽃이 아주 이렇게 꽃잎이 아주 크죠. 커서 그 모란의 상징은 뭐 부귀, 그 다음에 또 그 다산 이런 것들을 상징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 그 궁에서 왕비님 방의 뒤에 병풍으로 쳐져 있는 것들은 대부분 모란 병풍이에요. 네, 그걸 주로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모란이 꽃 중에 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최고의 꽃이다. 그러니까 아마도 꽃잎도 크고 상징하는 그런 것들이 워낙이 좀 그러니까 꽃 중에 왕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아요. 계속 시를 꽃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모란은 화중왕이요. 그 다음은 향일화는 충신이로다. 향일화는 그 여러분들 향일화 한 군데를 바라보고 있는데 어디를 바라보고 있냐면 해, 태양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뭘까요? 무슨 꽃일까요? 향일화는 해바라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해바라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명칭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옛날에는 향일화라고 명칭을 붙였거든요. 그래서 향일화는 한 군데만 쫙 보고 있으니까 다른 생각 안 하고 충신에다가 비유를 했습니다. 네, 재미있죠. 자, 그 다음에 연화는 군자요. 연화 알죠? 연화. 연화 이제 조금 있으면 펴요. 연화는 연꽃이죠. 네, 연꽃을 연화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연화는 군자에다가 비유를 했습니다. 네, 군자는 어떤 건지 뭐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 아시겠죠? 연꽃은 저 밑에 진흙탕 같은 데서 피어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군자에다가, 네, 그곳에서도 쫙 아름답게 피어오르는 모습 때문에 군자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연꽃은 군자요. 그 다음에 국화는 은일사요. 은일사. 국화는 뭐 국화는 다 아시죠? 가을에 서리 맞고 피는 꽃이 국화입니다. 국화는 은일사.
숨어 사는 선비. 그러니까 아마도 속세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사는 그런 선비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국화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매난국죽 해가지고 그 사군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이죠. 국화. 국화는 은일사요. 매화 한사로다. 매화는, 매화꽃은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3월에 피는 매화 한사로다. 매화 한사는 한가롭게 사는, 한가롭게 어딘가에서 묻혀 사는 그런 선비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박꽃은 노인이요. 박꽃은, 박꽃 아시죠? 박. 요즘에 우리가 박을 구경 못해요. 옛날에는 뭐 플라스틱 같은 게 없으니까 이게 박을 키워가지고 잘라서 속을 파내고 말려서 그걸로 바가지로도 사용하고 여러 용도로 사용을 했는데 거기에서 피는 꽃이 박꽃이에요. 박꽃은 하얀색 꽃인데 아마 하얘서 노인에다 비유했을까요? 네, 박꽃은 노인이요. 그 다음에 석죽화는 소년이라. 석죽화는 무슨 꽃이냐면 여러분들 패랭이 꽃이에요. 패랭이 꽃. 패랭이 꽃 여러분 다 아실까요? 아주 키도 좀 낮고 꽃도 아주 작은 꽃인데 요즘에는 패랭이 꽃도 개량이 돼서 그런지 꽃의 색깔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기억하기로 예전에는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보다 좀 진한 보랏빛이 나는 그런 꽃으로 기억을 하는데 약간 청색 비슷한, 지금은 보니까 뭐 흰색, 뭐 진한 핑크색, 뭐 온갖 색이 다 있더라고요. 패랭이 꽃이. 그 작은 꽃이라서 그런지 패랭이 꽃을 소년으로 비유를 했어요. 그 다음에 해당화는 창녀이로다. 해당화는 노란색 꽃을 피우는데 주로 바닷가에 있는 꽃이에요. 바닷가. 바닷가 이렇게 뭐 언덕이나 아무튼 바닷가 주변에 피는 꽃이 해당화거든요. 해당화는 아주 그러니까 재능이 많은 사람을 비유할 때 해당화라고 했대요. 그 다음에 이제 4장, 5장에 가면 이중에 이화 시객이요. 이화는 시인이래요. 아마도 이화는 배꽃인데 그 배꽃이 예전에는 참으로 그 사람들이 좋아했던 꽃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배꽃을 보고 시를 정말 많이 배꽃 소재로 한 시가 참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냥 그 꽃을 보면은 시가 절로 나와서 그런지 시객이요. 네, 시를 짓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와 시객이요 홍도벽도 삼색도는 풍류랑인가 하노라. 홍도벽도 삼색도는 다 복숭아꽃이에요. 복숭아꽃 세 가지. 홍도벽도 삼색도는 풍류랑. 풍류랑은 뭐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죠? 네, 이런 내용의 노랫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수대엽은, 여창가곡 편수대엽은, 물론 남창가곡은 전혀 다른 시를 가지고 있는데 아주 재미있는 아름다운 노랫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시를, 이 노랫말 다 기억하시면 우리가 상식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는 사람이 <laughs> 되는 거예요. 옛날 꽃 이름도 알 수 있고 꽃이 상징하는 노랫말, 그 꽃말도 알 수가 있으니까요. 이상하게 왜 사람들은, 인간들은 그렇게 꽃을 보면 그냥 안 넘어가고 다 거기다 꽃말을 다 붙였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꽃만이 아니라 서양의 꽃들도 우리 꽃말이 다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도 이렇게 노랫말에 꽃말이 다 있답니다. 자, 그러면 이 편락할 때, 조금 전에 했던 편락할 때 그 장단 그대로 가지고 편수대엽하지만 다시 한번 장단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7박, 3박 해서 10박 한 장단입니다. 다 같이 시작. 덩. 왼손을 짚어주고 흘러가는 박이죠. 그 다음에 더러러러. 네 번째 박은 쿵. 다섯 번째 따. 여섯 번째 기덕. 일곱 번째 쿵. 다 들어서 덩, 더러러러, 쿵. 다시 한번. 제가 아까 두 번째 박, 이 사이박 했는데 사이박은 아니, 사이박이 아니라 더러러러예요. 두 번째. 다시 한번 덩, 더러러러, 쿵, 따, 기덕, 쿵, 따, 덩, 더러러러, 쿵. 네. 사이박, 왼손에 이 사이박 검지로 살짝 짚어주면서 박을 해주는 그 부분의 박이 다 빠지고 10박 한 장단으로 되는 거예요. 짚어주는 박이 그러니까 6박이 있다란 얘기죠. 그거를 싹 뺀 박이 바로 10박입니다. 10박으로 노래를 부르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다 같이 짚어볼게요. 시작. 덩, 더러러러, 쿵, 따, 기덕, 쿵, 따, 덩, 더러러러, 쿵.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라는 화중앙요. 여기까지가 초장이에요. 초장. 두 각을 가지고 있어요. 10박, 10박 두 각을 부르는데 모라는 화중앙요. 제가 여기까지 일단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라는 종왕이요. 네, 여기까지 일단 배워보도록 할게요. 편수대엽의 첫 소리는 청황종이라 그래서 옥타브 위에 있는 황종을 내니까 처음이 조금 높죠. 그 소리는 여창가곡에서 당연히 가성으로 쓰시면 되는 소리예요. 호라 호라 찝으면서 밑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하세요. 모호라는 모호라는 한 다음에 계속 요성을 하는데 이 소리는 원래 퇴성이에요. 퇴성. 근데 퇴성을 흘러내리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 박의 길이에서 흘러내려지지 긴 소리를 계속 흘러갈 수는 없기 때문에 약간 치키듯이 가면서 마지막에서 한음 아래로 정확하게 흘러내리시면 돼요. 약간 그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은 평시조 배울 때, 시조 배울 때 중렬하는 음, 처음 음 시작해서 요성하잖아요. 세 번째 박에서 그 요성할 때 치켜서 내려오는 요성, 퇴성이지만 약간 치키면서 내려오는 그 요성과 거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박 가는데 세 번째 박부터 계속해서 퇴성을 갈 건데 그 퇴성이 처음부터 흘러내리는 것이 아니라 위로 치킨 다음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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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다가 마지막 박에서 정확하게 한음 아래로 잡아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모호라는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모호라는 좀 길게 떨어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처음 배울 때는 상당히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그냥 쭉 뻗는 것도 어려운데 계속해서 길게 퇴성, 요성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냥 약간 흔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냥 가볍게 생각하세요. 자, 다시 한번. 모호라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모호라는.
네, 여기에서 흘러내리는 소리도 어렵지만 모호라 이 부분도 약간 오버를 하셔야 돼요. 모호라 밑으로 쭉 눌러주시면서 다시 올라온다라는 느낌으로 모호라 갈고리를 밑에서 긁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모호라 호라 모호라 모호라 하는데 밑으로 쭉 내려가셔서 모호라. 아셨죠? 자, 다시 한번 시작. 모호라 는. 네, 일단 진도를 좀 나가볼까요? 화중화 화중화 천천히 하면 화주 낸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흘러내려요. 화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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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소리예요. 중간에 올라가서 퇴성을 하시면 돼요. 화중화 다시 한번 화중화 웅화 웅화 화중화. 아직 화중왕 이응 받침이 안 붙었어요. 화중화 한 번 더. 화중화 앙, 앙 밑으로 쭉 내려갔다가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앙 하고 여기에서 응 하고 이제서 왕 하고 붙은 거예요. 앙 한 번 더. 앙 다시 한 번. 앙 그렇죠. 자, 그러면 화중왕 여기까지 총 5박인데 이어서 3박 2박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화중왕 시작. 화중왕. 네, 아셨죠? 그 다음 이요 화중왕 이 부분이에요. 이요 끝에 오 뻗다가 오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는 요성을 하시면서 이요 이요 쿵박에서 이 한 다음에 따박에서 여 내려갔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이요 일곱 번째 박까지 쭉 뻗어주시는데 마지막 일곱 번째 박에서 끝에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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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가서 돌려주세요. 오, 다시 한번 오, 네, 이요 다시 해볼게요. 이요 다시 한번 이요 한 번 더 이요 마지막 부분 오오오오 오오오오 덩에서 밑으로 쭉 내려서 오오오오 요성으로 밑으로 내려서 요성한 다음에 오 살짝 들어주세요. 오오오오 다시 오오오오 한 번 더 오오오오. 네, 여기까지가 초장입니다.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여기까지 불러보도록 할게요. 모호라 시작. 모호라는 화중왕 이요 오. 네, 여기까지가 조장이에요. 뭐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죠. 네. 뭐 노래 하시는 분들, 노래를 좋아하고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아주 쉬울 것 같은데, 네. 아주 어려운 노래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성 떨어지는 소리 이런 소리가 일정하게 안 되니까 잘 안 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떠는 소리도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모호라 시작. 모호라는 화중왕 화중왕이여. 네, 연습을 혼자서 하실 수 있을까요? 혼자서 안 되면 유튜브를 통해서 저와 같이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 시간 계속 보시면 초장 배우는 거는 아주 쉽게 가실 수 있으니까요. 연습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초장에서의 어려운 점은 첫 소리가 높다라는 거. 그래서 위로 탁 올려붙이는 소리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노래를 매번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길게 퇴성으로 요성하시는, 떨어주는 그 부분이 또 상당히 어렵게 느껴요. 처음에 노래 전공을 하겠다고 배우는 학생들도 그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길게 떨어주는 부분을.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사실 나머지는 뭐 큰 그 시김새 그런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두 가지만 조금 더 신경 쓰시면 나머지는 쉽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첫 소리 모 하고 안쪽으로 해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모라, 여기에서 모라 이 부분을 좀 이쁘게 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 갈고리 밑으로 긁어서 올린다라는 생각으로 모라 은 이 부분, 그러니까 앞부분 7박이 가장 이제 조금 어렵다면 어려운 그런 소리니까요. 이 부분을 많이 듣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하고 오늘은 길게 배우지 않고 여기까지만 배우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 시작. 모란 은 화중왕 이여. 네, 원래는 이거보다 아주 조금 더 빨리 빠르게 노래를 불러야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잘 못 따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조금 느리게 하고 있는 거니까 그 점 감안하시면서 천천히 노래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뒷부분 진도 나가기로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